알피 레모네이드 팔기. 네, 슝하밍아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추억의 알피 게임 레모네이드 팔기입니다. 이게 가장 유명하죠. 시작해볼까요?
오빠, 이 게임 이제 재미없어. 맞아, 레이니. 우린 새 게임이 필요해.
알피에게 좋은 생각이 나도록 클릭해주세요.
알피를 클릭해줍시다.
생각났다. 우리 레모네이드 팔자. 어쩌면 새 게임을 살 만큼 돈을 벌지도 몰라. 좋은 생각이야, 오빠. 해보자. 레모네이드를 만들려고 해. 좀 도와줄래?
먼저 물통을 클릭해서 얼음물을 채우세요. 이제 레몬을 클릭해서 레몬을 넣으세요.
넣으라니까 넣어야죠 뭐.
다음은 달콤해지도록 설탕을 클릭하세요.
설탕 붓습니다.
이제 숟가락을 클릭해서 잘 저으세요.
너네가 하는 게 뭐야, 관전? 다 내가 하잖아.
이제 밖에 가게를 만들자.
먼저 식탁보를 클릭해서 식탁을 덮으세요.
식탁을 덮으세요.
이제 레모네이드 병과 컵을 클릭하세요. 나무 상자와 표지판을 클릭하세요.
이제 레모네이드를 팔기 시작하자. 아, 오빠, 저쪽에서 디트마이어 씨가 오셔. 안녕하세요, 아저씨.
안녕, 얘들아. 그 레모네이드 참 맛있어 보이는구나.
방금 만들었어요. 사실래요?
그래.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디트마이어 씨를 클릭하세요.
하라니까 해야죠 뭐. <laughs>
여기요.
고맙다, 얘들아. 많이 팔아라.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알피와 레이니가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손님들을 클릭하세요.
세 잔밖에 안 남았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정말
오, 돈 완전 많이 버는데요.
정말 고마워요. 레이니, 레모네이드도 다 팔았고 새 게임을 살 만큼 돈도 충분히 벌었어. 이 게임이 먼저 것보다 훨씬 재밌어. 그래, 우리 힘으로 이 게임을 샀고 또 레모네이드 팔기도 참 재미있었어.
너네 사업자 등록을 했니?
끝.
네, 끝. 알피 게임 레모네이드 팔기였습니다. <laughs> 본격 어린애들이 사업자 등록도 안 하고 불법으로 식품 판매하기 게임이었습니다. 어렸을 땐 그냥 재밌겠는데 커서 하니까 이런 새로운 시각이 생기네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